안녕하세요, 시스터키친입니다. 오늘은 도마 위에 닭고기 삶은 거하고 쌀이 좀 올라와 있어요. 일반적으로 딱 보시면 아, 닭죽 끓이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아실 텐데요. 닭죽 끓일 때는요, 너무 작은 영계라든지 이런 삼계탕 끓이는 용보다는요, 좀 큰 거 한 1kg 정도 되는 그런 닭을 쓰시는 게 닭죽을 더 맛있게 끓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닭을 좀 푹 삶으시는데 시간으로 본다 그러면 일반 물에다 넣고 삶으실 때는 한 40~50분 정도 삶으셔야 돼요. 저는 압력솥에다가 끓였어요. 그래서 끓기 시작해가지고 한 7, 8분에서 10분 정도 삶아주시면요, 닭이 그냥 알아서 뼈하고 살이 분리가 됩니다. 껍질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닭살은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찢으세요. 이걸 너무 이렇게 얇게 찢으시는 분이 있는데요. 삶아가지고 또 쌀을 넣고 끓일 거잖아요. 끓이다 보면 또 얘가 흐물흐물 삶아진 거기 때문에 찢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얇게 찢지 마세요. 그리고 쌀은 찹쌀만 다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찹쌀하고 맵쌀하고 저는 반반씩 섞었어요. 그래서 저는 1대1로 섞어서 잘 씻어가지고 한 20분 정도 불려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국물이 오늘 관건이에요. 닭을 삶고요. 나머지 국물은 이렇게 냉장고에 넣고 제가 닭기름을 이렇게 걷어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끓여주시면 굉장히 맑고 깨끗하게 담백하게 이렇게 드실 수가 있어요. 오늘 닭이 완전 주재료예요. 그래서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저는 마늘도 좀 넣고요, 후추도 좀 넣고요, 참기름도 좀 넣어서 밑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닭이 준비가 되면 이제 끓이면서 저 야채들은 조금 이따 손질해도 되니까요. 일단 끓여놓고 야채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계량은 어떻게 하시냐면 쌀을 내가 오늘 한 컵을 준비했다 그러면은 물을 한 7배, 8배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분명 육수가 그 정도 양이 안 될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물을 더 첨부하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부터 다 넣지 마시고요. 왜냐면 물이 많이 들어가면 이제 끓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끓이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뚜껑을 덮고 이제 끓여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쌀알이 좀 푹 퍼진다 싶으면 그때 닭을 넣을 거고요. 나머지 부족한 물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끓나 안 끓나 확인하고 이렇게 불을 좀 줄여주시고, 그 사이 이제 또 우리가 뭐 여기다 야채를 넣고 싶다 그러면 야채 같은 거 준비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저는 당근하고 양파하고 애호박도 좋고요. 아니면 이 부추도 좋습니다. 제가 야채를 준비하는 사이에 쌀이 좀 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다 퍼졌어요. 저는 20분 정도 끓였더니. 그러면 아까 준비했던 닭고기는 지금 집어 넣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야채 중에서 녹색 야채인 부추는 빼고요. 나머지를 좀 넣어주세요. 나머지는 좀 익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쌀알은 다 퍼졌고 고기는 다 익었고요.
그 다음에 당근하고 양파만 좀 익으면 돼요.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그 물량 조절하시고 한 1, 2분 정도 더 끓이시면 되거든요. 자, 간은요, 소금을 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식탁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조금 더 하시는 것도 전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 할 거니까 저는 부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부추는 넣고 오래 끓이지 않습니다. 그냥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